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잠언 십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잠언 십 장 전체 말씀을 살펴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참 지혜를 따라 사는 의인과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며 자기의 생각과 의를 고집하며 살아가는 이 어리석은 사람의 삶을 극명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십 장 십팔 절 이후의 말씀만 살펴봐도 이렇습니다. 먼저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의인은 입술을 제어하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라 불리지만 악인은 말이 많기 때문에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의인은 명철하여 지혜를 즐거움으로 살지만 악인은 미련하여 악을 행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산다고 말씀하고 있죠. 또 이십팔 절에서는 의인은 즐거움의 소망을 이루는 삶을 살지만 악인은 소망이 끊어지는 삶을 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 의인의 입술은 항상 지혜를 말하지만 악인은 결국에 그 혀가 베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십 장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의인의 삶과 악인의 삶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그러한 삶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의인과 악인의 모든 삶을 누가 평가하느냐? 바로 우리 하나님이 평가하십니다. 의인과 악인의 삶을 평가하는 것은 어떤 세상의 법이 아니고 사람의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하십니다. 창세기 육 장을 보면 하나님은 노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또 욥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하나님은 노아를 향해서 의인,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자라고 평가하셨고, 욥을 향해서는 순전하고 정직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평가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욥과 노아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평가보다 중요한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평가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잠언 말씀을 보면 이렇게 우리의 삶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은 의인의 삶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섭리로 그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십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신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돌아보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붙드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인의 삶을 주목하시고 의인의 영혼이 주리지 않도록 도우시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인 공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의 삶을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게 공정하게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의 삶을 평가하는 기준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사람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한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평가하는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도, 여호와의 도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은 한 사람의 행위를 평가할 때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의 여정을 살아왔는지, 그리고 어떤 위대한 업적을 남겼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렸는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소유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았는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한평생의 삶을 평가하고 그를 기억하고 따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의 삶을 평가하시는 기준은 바로 그 사람이 얼마나 어떻게 여호와의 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뜻을 이루며 살았는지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여호와의 도는 단순히 문자적인 의미를 넘어서 얼마나 그가 하나님과 긴밀하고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살았는지까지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서는 이러한 사람을 이렇게 부르죠. 바로 복 있는 사람. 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기억하시죠? 하나님은 다윗을 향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맞았던 것은 늘 하나님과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사람, 여호와의 도를 성실하게 지켜 행하는 친밀함이 바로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과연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비록 지금 우리의 삶이 세상에 부러워하고 세상이 인정할 만한 삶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여호와의 도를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 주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하루가 또 여호와의 도를 힘써 지키고 따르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